미드, 망둥, 조세핀. 오늘은 과일 탕후루를 시작하겠습니다. 미드는 이거.
밤샘 작업으로 alert.
그래서 우리는 응용을 해서 메추리알까지 탕후루를 <laughs> 한번 만들어 봤는데 지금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흥미로운 이 작품의 지은이 That's me. Oh. 어쩜 이 관계의 클라이맥스 이 막으로 넘어가기엔 지금이 그 타이밍.
일단 메추리알부터.
그냥 메추리알 맛이야. <laughs>
메추리알을 <laughs> 설탕 찍어 먹는
내가 먹어봤어.
모르지
설탕 찍어 먹는 맛?
조금 장난스러운 나의 은유에
맛있어.
메추리알이 원래 맛있다니까.
네 해석이 궁금해. 우리의 색은 green and blue. 엄지손가락으로 말풍선을 띄워 금세 터질 것 같아.
<laughs> 도전!
어지러워.
난 할 수 있다!
<laughs> 소리가 안 나. 탕후루가 바꿨다. 뭐니 뭐니 해도 제일 맛있는 건
맛있기는 진짜 맛있어. 아까 설거지할 때 진짜 짜증나서 그렇지.
없이 보낼게 사랑인 것 같아. 백만 송이 장미꽃을 나랑 피워볼래. 꽃잎에 색은 우리 맘 가는 대로 칠해 시들 때도 예쁘게.
달지 않아.
우리의 네모칸
불편해. 붙었어 또.
엄지손가락으로 장미꽃을 피워 취할 것 같아. 오직 둘만의 비밀의 정원.
오늘 다이소를 갔는데 산적꼬치를 안 파는 거야. 그래서 이거는 뜨개질하는 바늘을 5개인가? 들었는데 1,000원 했어. 너무 비싸서 이것만 사고 이 별 꼬챙이를 1,000원짜리 샀지. 이제 다 먹었네.
<laughs> 오래되었어 그때 너의 웃음, 너의 목소리 잊혀진 것 같아. 시간의 위로 그 말의 의미를 이제 알아.
이 위험한 애들이 자꾸 내 입을 찔러.
아픈 얘기도 적당히 할 수 있어.
진짜 졸 아프고 맛있긴 맛있는데 이 설탕이 어금니에 막 붙어서 강제로 떼면은 이빨이 뽑힐 것 같아.
그런데 이게 뭐랄까, 난 술 한잔하면서 괜찮은 듯 얘기하며 널 털어냈는데 집으로 돌아오면서 한 번 더 떠오른 기억에 걸음을 멈춰서서 이렇게 울고 있어.
그냥 냅두면 저절로 녹긴 하는데 오래 걸리고, 이게 자연 건조시키면 너무 오래 걸린다고 해서 얼음물에 급속 냉동을 시키니까 이렇게 딱딱하게 금방 되긴 하는데, 근데 뭔가 배합을 좀 잘못한 것 같아. 먹을 때 딱딱하긴 하지만 약간 찐덕한 게 남아있어.
자연스럽게 발걸음을 돌려 나 바래다 주던 익숙한 길을
어, 딸기가 안 떨어져.
솔직히 맛있긴 맛있어.
가. 밤이 깊어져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도 손을 흔들면서 인사하던 너 봤어.
근데 엄마 집에 사는 사람은 했다가 쳐 맞을걸? 냄비 버릴 수 있음 줄로.
그런데 이게 뭐랄까, 난 술 한잔하면서 괜찮은 듯 얘기하며 널 털어냈는데 집으로
뒤처리가 좀 어렵지만 솔직히 맛있고, 만약에 과일이 좀 덜 단 과일이면은 완전 꿀맛 변신 가능.
맞아. 오늘은 내 과일이 너무 좋아가지고 좀 과일이 아까웠어.
돌아오면서 한 번 더 떠오른 기억에 걸음을
굳이 설탕을 안 붙여도 엄청 맛있어.
허접한 양이지만 이거 만들려고 과일을 한
멈춰서서 이렇게 울고
3만 원?
정도. 근데 맛있어.
이거 하려고 어제 마트 가서 파인애플도 사서 잘라서 온 거야.
근데 파인애플은 별로 맛없어. 파인애플은 그냥 꿀 찍어 먹는 게 더 맛있을 것 같고, 1등은 딸기.
내가 위드 메추리알을 먹었나 봐.
딸기 제일 맛있고 솔직히 메추리알 저거는 하는 거 아닌 것 같아. 저 이상해. 그냥 하다 까먹은 게 더 맛있어. 또 딸기. 근데 딸기가 올해 딸기철이 일찍 와서 다 딸기 뷔페도 일찍 시작했나 본데 엄청 달고 탕후루를 안 해도 딸기가 맛있는데 탕후루를 해 먹으면은 좀 약간 디저트 같은 느낌이라서 훨씬 더 맛있어. 근데 지금 입천장이 아파. 만들면 되게 많이 먹었거든. 그래서 단 과자 엄청 먹었을 때 입천장 다 까진 느낌? 지금 그런 느낌이야.
아,
그리고 저렇게 목에 찔리면 개 아프다. 나 아까 입천장에 세로로 된 거 찔렸는데 지금 따가워.
금니 다 빠질 것 같아.
그런 위험한 것들이 바로 이런 것들. 맛있긴 맛있어, 근데. 솔직히 맛있어.
아니야. 맛있긴 맛있는데 다음번에는 더 잘할 수 있어.
이제 황금 비율 알았어. 내가 유튜브 보고 만든 건데 누가 설탕이랑 물을 1대1로 넣으라고 했는데 그 거짓말이고 설탕 1kg 다 넣고 그걸 4분의 1만큼 물을 넣고 올리고당이나 물엿을 종이컵 한 반 정도 넣고 끓이면 금방 돼.
불을 위해 누군가
그 중간에 젓지 말래. 결정 생긴다는데 나는 그냥 젖었거든? 그래서 덩어리가 많이 생겨서 좀 뒤처리가 불편하긴 했어.
기도하고 있나 봐. 숨죽여 쓴 사랑 시가
이런 거 위험한 것들. 이거 맛있는데 아파.
낮게 들리는 듯해
근데 이 결정체가 진짜 맛있다.
너에게로
이게 약간 달고나랑 비슷한데 그런 좀 다른 맛인데 맛있어.
선명히 날아가 늦지 않게
물엿이 들어가서 그런가?
자리에 닿기를.
이런 거 아파.
I'll be there 홀로 걷는 너의 뒤에 Singing till the end 그치지 않을 이 노래 아주 잠시만 귀 기울여봐.
많이 달다. 많이 달아 미치겠다.
유난히 긴 밤을 걷는 널
사람들이 유튜브에 되게 맛있게 먹어가지고 진짜 맛있기만 한 줄 알았어. 솔직히 맛있는데 너무 달아.
부를게.
그리고 이빨이 지금 너무 아픈데 어떻게 참고 먹는 거야?
또 한 번 너의 세상에
뜨거운 물을 한번 준비해봐서 이 이빨에 붙은 설탕이 녹는지.
별이 지고 있나 봐.
안 돼?
숨죽여 삼킨 눈물이
맛있다. 근데 나는 집에 퐁듀기계처럼 있으면은 맨날 먹을 것 같아. 모든 과일을 다 이렇게 담가 먹을 듯. 맛있다.
뜨거운 물이랑 같이 먹는 거 괜찮다.
고요한
또 엄니에 붙었다.
기억처럼 들려오는 목소리 I'll be there 홀로 걷는 너의 뒤에 Singing
이거 먹어야지.
지금 말을 못하겠어.
till the end 그치지 않을 이 노래 아주 커다란
커피 땡기는 맛이긴 해. 솔직히 나는 단 디저트 엄청 좋아해서 이게 그렇게 달다고는 모르겠는데 그냥 케이크 먹는 정도?
난 너무 달아.
그 엄청 진한 가나슈 케이크 이런 거에 비하면은 그거보다 훨씬 안 단데 이게 자꾸 이 이빨에 붙는 게 좀 불편해. 그리고 엄청 진한 마카롱 10개 정도 아무런 10개 정도 그냥 뚝딱 먹을 수 있으면 얘는 별로 안 달아. 그리고 과즙이 그 설탕 과즙이 아니라 그냥 얘네 식물 맛이라서 먹을만한데 다만 만들기가 좀 번거롭고 설거지는 더 번거롭고 그게 단점이야. 근데 누가 해준다고 하면 난 매일매일 먹을 수 있음.
나 깔끔하게 다음번에 만드는 거 보여줄 거야.
맛있음. 만드는 것만 보면 되게 쉬워. 근데 막상 하면 어려워.
내가 진짜 good idea를 보여줄게. 탕후루의 good idea. 자, 오늘은 여기까지. 탕후루 편.
맛있다.
안녕.
이렇게.